선수요. 네. 자, 이제 요르단의 선축으로 전반전 사십오 분 경기가 시작되겠습니다. 이십삼 세 이하 대표팀이라고 합니다만 지난번 아시안컵에 나왔던 선수들이 요르단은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이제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코너킥 상황이라면 뭐 홍정호 선수라든가 또 지동원 선수, 뭐 배천석 선수 기대를 해봐야 되겠죠.
네, 지금은 김영권, 홍정호 선수까지 공격에 가담을 하고 있습니다.
네. 김영권 선수도 백팔십칠 센티미터. 자, 오른쪽에서 자, 코너킥 약간 낮게 뒤쪽으로 헤딩! 아!
아,
아깝네요. 홍정호 선수가 뛰어들면서 아주 강하게 슈팅을 했는데요.
네, 지금은 세트플레이 의도된 거죠?
네, 땅볼로 깔아줬고요. 김민호 다시 한번 힐패스로 이어줍니다만은 걸렸습니다. 홍명보 감독도 수비의 뒷공간을 꾸준히 노리겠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자, 태클, 정당한 태클이었고요.
네.
지동원 중앙에서 주고 빠집니다. 지동원 좋은 기회! 왼발, 왼발, 왼발 슛! 높았습니다. 아, 아주 흐름이 좋았는데요.
지동원과 배천석 선수의 이 대일 패스 연결에 의한 슈팅 연결.
네. 자, 오른쪽 빈 공간으로 연결돼서요. 요르단의 공격 박스 안쪽까지 이어옵니다. 일단 뒤로 내줬고 그대로 슛 높았습니다.
알무리안 선수에게까지 슈팅까지 연결이 됐는데요.
네. 자, 중간 차단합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좀 빨리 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자, 돌아서서, 아, 배천석 제쳐놓고 땅볼로 깔아줍니다. 이 대일 패스 왼쪽 그대로! 아! 중앙에 들어오는 선수에게 패스 완벽하게 만들려다가 또 무위로 걸립니다.
네. 네.
자, 추가 시간 삼 분이 지금 표시가 되는군요. 아, 이 분이 표시가 됩니다. 아, 요르단의 공격 위험합니다. 그렇죠!
아,
허용했어요. 허용했습니다.
자타라 선수에게 한 골을 내주는데,
네, 자타라 선수가 선제골을 뽑아냅니다.
이것도 사실 전반전 사십오 분 추가 시간 상황에 실점하는 부분, 너무 좀 아쉬운 그런 상황이고요.
사십오 분 상황이거든요. 네. 그렇죠. 자, 이것이 또 중간에 끊겼단 말이에요. 그리고 제쳐놓고 슈팅한 것이 또 구석으로 빨려 들어가면서 박강진 선수가 잡아내지 못하는 상황이 됐습니다. 전반전 사십오 분 요르단의 자타라 선수에게 한 골을 내주면서 일 대 영으로 오히려 뒤지고 있는 한국입니다. 오른쪽에서 좁혀 들어갑니다. 크로스 올려줍니다. 헤딩! 수비 맞고 약간 뒤쪽으로. 자, 다시 한번 끝까지 볼을 줬으면서 공을 살려놓았습니다. 윤석영 선수가 중앙으로 내줬고 약간 먼 거리에서 슛! 그러나 문기한 선수의 슈팅은 조금 뜨고 말았습니다. 한국, 자, 김민호가 다시 한번 쫓아 들어가죠. 김동섭. 자, 김동섭 올려줍니다. 다시 한번 김동섭 뒤쪽에 받아주는 선수가 있어야죠. 자, 윤석영. 윤석영 크로스 올려줍니다. 뒤쪽! 좋은 기회! 슛!
들어갔어요. 김태환 선수.
동점골!
김태환! 김태환의 동점골이 터집니다. 후반전 구 분 만에 동점골. 아, 어렵게 터지는군요. 자, 후반전 구 분 김태환 선수의 동점골입니다.
네, 정말 어렵게 어렵게 지난 유월 일일 오만과의 평가전에서도 전반전에 한 골 내주고 후반전에 세 골을 만들어냈었었는데,
네. 그렇죠. 네. 자, 올려줬고 뒤쪽으로 흐르는 볼 그대로 반대편 보고 밀어넣었어요.
네.
아주 귀중한 동점골이 김태환 선수에게서 나옵니다. 일 대일 동점, 원, 승부는 다시 원점. 하지만 원점을 생각한다면 골은 앞으로 훨씬 더 많이 필요합니다.
그렇죠. 이제 후반전도 이제 십일 분을 향해서 가는데 우리 입장에서 보면 계속 더 적극적으로 공격적인 플레이를 펼쳐나가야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일단 왼쪽 측면에서 땅볼로 찍어주고 중앙에 한 선수 들어가는데요. 박스 쪽 위험합니다. 슛 위험했어요. 반대편 코너까지 굴러갑니다. 네. 자, 윤석영. 아, 그러나 트래핑 약간 길었습니다. 다시 한번 헤딩으로 밀어주고 있는 한국. 자, 지동원 쫓아 들어가네요. 왼발 슛! 아, 이번에 슈팅까지 좋았는데요. 다시 한번 윤석영. 자, 좁은 공간이에요. 다시 한번 뒤쪽 나왔습니다. 자, 접어놓고 땅볼 깔아줍니다.
네, 좋아요!
좋은 기회! 자, 페널티킥, 페널티킥, 페널티킥입니다.
페널티킥이에요, 페널티킥. 네.
페널티킥을 만들어냅니다.
아, 김태환 선수의 재치 있는 그린 돌파.
대한민국 김태환. 네. 자, 페널티킥을 만들어내고 있는 한국. 피터 그린 주심 페널티킥을 선언합니다. 자, 여기서 이 패스가 좋았어요.
네, 패스 연결이 좋았죠? 그리고,
그리고 끌고 들어가는 순간에 살렘 골키퍼 손으로 잡았고 페널티킥. 자, 김태환 선수가 들어가지 않습니까? 손으로 잡아챘어요. 좋은 패스, 그리고 재치 있는 드리블 걸려 넘어지면서 한국의 페널티킥. 자, 역전시킬 수 있는 기회를 맞고 있는 한국입니다.
네.
네.
자, 페널티킥을 얻은 것이고, 이제 이것을 득점으로 연결을 시켜야 됩니다.
그렇죠.
윤빛가람 선수가 준비를 합니다.
연비가람. 자, 연비가람 선수. 오늘 뭐 킥을 전담하고 있고 팀력이 워낙 좋지 않습니까?
네. 우리 선수들도 페널티킥을 하지 않는 나머지 선수들도 준비를 해야죠.
집중해야 돼요. 네. 자, 연비가람. 연비가람. 슛! 역전골! 연비가람!
아, 힘들게 힘들게 골 들어갑니다.
네. 연비가람 역전골입니다. 후반 삼십 분 역전골 연비가람 페널티킥을 성공시키면서 역전시킵니다.
아, 바로 이런 장면으로 우리 선수들은 보여줘야 되는 겁니다.
네, 그렇죠. 한국팀 벤치에서는
우리로서는 지금 이긴 게 아닙니다. 이 차전이 남아있기 때문에 끝날 때까지 골 욕심을 내야 돼요.
네, 슈팅 져서는 안 돼요.
자, 먼거리 슛! 아, 위협적인 슈팅이에요.
네.
그러나 골대를 살짝 비껴갑니다.
많이 훈련을 하면서 문전에서의 프리킥을 잘 연결을 시켰는데 김동석 선수의 머리에 잘 연결이 됐습니다.
네. 그렇죠. 자, 삼 대 일까지 왔습니다. 또 윤석현 파울이에요.
네.
한국 프리킥. 한국 프리킥입니다. 이것도 경고감인데요. 자, 와우리 선수 아닌가요? 육 번 달고는 자, 와우리 선수 경고는 주지 않습니다.
빠진 이후에 그렇죠.
슬쩍 놓은 이후에 발을 찼어요.
자, 이번에도 또 은빛가람 선수가 프리킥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연습은 많이 했는데 조금 전에 김동석 선수의 백헤딩을 볼 수가 있었고요. 세트피스 상황 보겠습니다. 자, 오른발로 프리킥 강하게! 아, 이번엔 직접 들어갈 뻔했어요.
아, 이번엔 직접. 네.
쫓아봤습니다. 중간 차단, 반대 역습. 마지막으로 하나 만들어봤으면 좋겠는데요. 아, 킬을 넘지 못합니다. 다시 한번 오른쪽으로 내주고 있는 요르단. 터치아웃 했습니다. 요르단의 스로잉 공격. 자, 경기 끝났습니다. 우리